어, 이제는요, 능이가 제가 전화하고 있었더니 막 놀자고 이렇게 하더니 어디서 솔방울을 또 하나 <laughs> 떨어져 있는 솔방울을 하나 찾아가지고 그걸 또 가지고 어휴, 물어뜯었어. 어휴, 다 부셔놨어요. 능이 다 부셔놨어요. 뛰어야지. 제가 뛰지 않으면 능이는 뛰지 않아요. 저렇게 앉아있어요. 앉아만 있으려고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오, 공기놀이 하듯이. 오, 잘 가지고 노네. 옳지, 잘 가지고 논다. 옳지, 놀아봐. 옳지, 옳지, 옳지. 이야, 능이 잘 가지고 노네. 오, 아주 놀이에 진심인 능이에요. 능이가 이제는 어, 솔방울을 하나 들고 물고 있어요. 이제는 그러면 나는 유인작전. 앉아있으면 안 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옳지, 옳지. 뛰어야 돼. 그랬더니 능이가 다시 차차 나타났어요. 야, 야, 능이야. 뛰자, 뛰고, 달리고, 뛰고, 달리고, 능이 달리고, 달리고, 옳지. 달리고, 달리고, 옳지. 달리고, 달리고, 옳지. 잘한다. 옳지. 아유, 이제 수시로 앉으려고 하네요. 능이가 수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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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시로. 나는 놀아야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옳지. 이렇게 능이가 움직여요. 움직여요. 앉아만 있으려고, 앉아만 있으려고. 나는 뛸 거야. 뛸 거야, 뛸 거야. 능이야. 하나, 둘, 뛰어. 뛰어. 오늘은 텐션이 앉아있는 분위기예요. 음, 텐션이 쪼그라들었어요. 능이, 능이야, 능이야, 뭐해? 에? 능이 뭐 하는 거야? 응? 뭐 하는 거야? 풀숲에 들어가 가지고요. 저 몸에 나뭇잎을 묻, 묻혀놨어요. 아유, 내가 뛰어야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능이의 재롱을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 우리의 능이의 모습을 담고 있는 거죠. 음, 이제는 오늘은 앉아 있으려고만 하는 능이 좀 보세요. 내가 제가 하나, 둘, 셋, 넷, 으쌰, 으쌰, 둘, 둘, 셋, 넷. 어, 능이가 안 움직이네요. 좋아, 내가 그럼 이렇게 뛰어야지. 이렇게 뛰어야지. 이렇게 이쪽으로도 차야지. 옳지.
옳지? <laughs> 아이고, 뛰기 싫은가 봐요. 영상을 그만 찍고 뛰어야겠어요. 능이야, 우리야, 우리야, 우리래, <laughs> 우리야래. 우리 능이야, 같이 뛰자. 영상 그만 끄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